함양산삼항로엑스포 조직위원회 시부장입니다. 김성진 시부장.
TF 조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엑스포 행사장 주변의 감성을
네, 저희 오늘 감성 충전을 하러
좀 빼버리려고 조직위 유튜브 채널에서 감성 충전을 하는 기회로 감성 여행을 한번 나와봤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렇지.
저희만 온 게 아니죠? <laughs> 네.
또 게스트 모셔야지. 아주 감성이 풍만한 분들 모셨는데, 자,
안녕하세요.
인사하라 소리 안 했는데 자동으로 인사가 나오셨어요. <laughs> 예.
짠 하고 해주셔서요. 인사 먼저 했습니다.
그래, 오늘은 우리 2019년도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남계서원을 찾았는데, 요 게스트 두 분 모시고 남계서원에서 감성여행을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쭉 따라오십시오. 쭉.
저희가 오늘 감성이 충만한 두 분을 모셨는데 저희 애꾸님들이 바로 딱 보면 알 수 있게 임팩트 있게 자기소개 한 번씩만.
자기소개하라니까 좀 부끄럽네요. <laughs> 저는 마천면에, 함양군 마천면에 살고 있고요. 여성단체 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유네스코에 지정되고 나서 남계서원에 와보고 싶었는데 그동안 활동들이 전부 다 좀 침체돼 있어가지고 못 왔다가 이렇게 봄날을 맞이해서 좋은 날 이렇게 감성여행을 나오게 돼서 너무 즐겁고 벌써 설렙니다.
근데 누구시라고 말 안 했는데 아직 소개가.
아, 그래요? 저 받았나요?
<laughs>
이름은 윤정란입니다.
다음은 우리 이쪽 분 자기소개 임팩트 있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함양에서 좀 잘 나가는 노래 강사 임순남입니다.
멋진 이 감성여행 영상 밑에서 엑스포 구독자 10,000명 도달할 수 있게끔 좀 도와주십시오.
오케이.
<laughs>
아, 그래도 유튜브를 채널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 임순남 가수 유튜브 채널 홍보하시려고.
네.
우리 여기 남계서원이 왜 세계유산으로 한국의 서원에 들어갈 수 있었느냐?
네.
우리나라에 9군데 서원이 있는데 그 9군데 서원이 한반도의 그 성리학이 유래되는 과정들을 잘 보여주는 시설물들이라 해서 우리 9군데가 이제 작년에 그 유네스코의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됐거든요.
네.
그래 보면 이게 여기 있잖아요.
네.
아, 이게 유네스코에 등재된
그렇지. 이게 소수서원은 경북 영주에
와.
네.
네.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남계서원은 우리 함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옥산서원이
네.
경주.
경주 가봤고, 이게 안동에 있는 게 이제
경주.
도사원가 명산서원.
도산서원하고 병산서원하고 있고, 그 다음에 도남서원이 어디 있는 거야?
네.
도남서원이 저기 전라도에 있지.
도남서원이
도남성 처음 들어보는데? 전복인가?
아니, 정읍에는 무성서원이 있고, 이게 무성이고, 도남서원은
네. 아,
논산.
논산.
오, 예.
네.
그 경남에는
경남 한. 아,
경남.
딱 우리 하나밖에 없잖아.
하나밖에, 오.
이 경남에서 서원 중에 등재, 세계문화유산 등재대가 남계서원밖에 없어요.
네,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그 남계서원을 한번 이제 들어가 볼까요?
네.
여기서 오늘 따뜻한 햇볕이 있어서 막 햇빛을 받으면서 코로나도 이겨내고
네. 네. 네.
아,
또 감성도 막 충만시키고.
네. 네, 알으세요.
부장님 큰 계획이 있으시네요.
<laughs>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그 서원이 어떻게 된 거냐 하면요, 지금이 학교거든요.
네.
네.
아,
그 우리가 조선시대 때 우리나라에는 그 학교가 두 가지 형태가 있었어요.
네.
성균관을 중심으로 되어 있는 그 국립 그 학교가 각 지방에는 향교로 남아 있고요.
맞아.
또 여기는 서원은 이제 개인들이 후학을 양성하기 위해서, 제자를 양성하기 위해서 했던 서원이 있어요.
음, 네.
함양에도 남계서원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서원도 여러 개 있는데, 이게 이제 서원에 보시면 여기는 그 성리학이 전파되어 내려오는 이게 잘 보존됐다 하는 부분들이 저기 뒤에 있는 소나무들 있잖아요.
많죠.
네.
네.
저기 있는 소나무가, 저 소나무는
네.
음, 음,
세월을 견디면서 살아왔던 게 이게 세월이 느껴지는 거죠.
네. 네.
이게 우리 저 남계서원이 주희야, 몇 년도에 처음에 제청이 됐는지 됐는 거 조사했던 거 있지?
네. 제가 이거 1500.
52년 계암광익 선생님께서 이거 했는데, 그때 지금 나무를 심었다고 생각하면 벌써 그 400, 500년 가까이 되어오는 거죠.
오, 음, 오, 참, 네.
그러니까 이 저 나무가 이게 증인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유네스코에서 조사를 왔었어요.
어,
조사를 왔을 때 옆에서 들으니까 이 건물이 중요한 건 아니다.
네.
음,
이게 사람들이 여기서 서원을 짓고 하면서 나무들이 다 증거해주고 있다.
음,
이거는 바뀔 수가 있다.
오, 음,
화재도 날 수 있고 하는데 저 나무들은 그대로다. 이래갖고 이게 역사성을 인정받는 거죠.
아,
근데 들어갈 때도 있어. 그 조선시대 유교하고 성리학 쪽에서는 이게 문이 세 개 문이 있잖아요.
들어갈 때는 이리 들어가고.
이게 보면 저 주하나 저기 봐봐.
맞아요. 네. 풍,
영.
루.
뭐.
풍영루라는 이름이 있는데 문이 세 개가 왜 있느냐 하면 옛날 사람들이 이랬어요.
음,
가운데는 왕들, 귀신들, 그게 영음, 영혼.
음, 맞아. 음, 음,
가운데는 이제 왕하고 임금님만 들어갈 수 있고, 들어갈 때는 오른쪽 작은 문, 나올 때는 왼쪽
맞아. 맞아. 왼쪽.
그렇죠.
예.
나오고, 이래서 들어갈 때는 이쪽으로 들어가셔야 되는 거야.
이렇게.
오른쪽으로.
예.
예, 그렇죠.
서울에 절,
여기서 딱 사진 찍으면 잘 나와요. 자, 우리 회장님 이쪽에 서보십시오.
아, 나와야지.
예, 저 하나가 들어야 사진이 되는 거죠. 자, 이게 스냅 사진 요렇게 해갖고 한 개.
이렇게 한 개를.
하나, 둘, 셋, 찰칵. 이제 저기가 남계서원 돼 있는 데가 그 명성당 돼 있는데 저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가르쳤다는 곳이죠.
음,
음.
지역에 있는 학자들이 그 지역에 있는 인재를 키우기 위해서 강학을
네.
음.
음,
거기에 대학교 수업을 했던 곳이죠.
음,
저쪽 부분이 이제 서원들이 서원을 관리해주는 사람들.
음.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아, 재직이에요.
옛날에는 제지기. <laughs> 제지기만 알아요?
재직이.
예, 그 재실을 관리하는 사람.
아유, 제시는 모를걸?
그 여기 이제 서원에 재산이 있었어요.
저,
그 재산이 우리 자료에 보면 일결 3부,
관리하는 사람.
일결.
일결 3부가 있었고 면세지가 3결이 있었다 해요.
음.
음,
그게 좀 생소하죠.
네.
몇 평짜리야? 이렇게 되면 쉬운데, 그죠? 이제 서울의 특징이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도 있지만은 이게 또 선행들을 모시는 게 있어요.
어, 저 달려다니라고. 음,
계암강익 선생이 1552년대 이 서원을 창건한 거는 자기가 존경하는 사람을 기리고 모시면서 그 사람의 했던 학문들을 후진들한테 전해주려고 했던 거거든요.
음, 전해진, 예.
그래서 여기는 우리 개평마을에 있던 일도 정재창 선생님을 정신을 후배들한테 가르치기 위해서 남계서원을 계암강익 선생이 1552년에 한 거죠.
예. 음,
그래서 이제 뒤에 가면 재실이 있어요.
말씀 너무 잘하신다.
쪽에 우리 정재창 선생님을
아, 저기요.
음,
모시면서 제사를 지내는
그, 제시.
예,
아, 저기가 제실이구나.
재실이 모시져 있고요.
제시, 이제 올라가 봐.
예. 그 이제 저기 제 재실에서는 1년에 두 번씩 제사를 지내요.
맞아.
예,
춘추로 지내요.
어.
예.
항상 이런 어김없이 있더라, 서울에는.
그렇죠. 연못에 딱 앉으면 시상도 막 떠오르고, 또 가면 흥에 또 막걸리 한잔하고 흥에 지면 또 나오면서.
또 부르고, 노래도 한 곡 부르고.
그 임승남 노래교실은 어디에 있어요?
함양읍이에요.
아니, 목소리 아닌가요?
아. 아.
<laughs>
저 유네스코에 왔었기 때문에 그 민요 한 가락 제가 부를게요.
아, 조선시대로 돌아갔네.
조선시대 돌아가서 얼씨구나 지화자 좋네 아니나 놀지는 못하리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laughs>
<laughs> 충신은 만조 정이요 효자 열녀는 가가제라. 얼씨구 화형제 낙조전이 부무유신 하오리다. 얼씨구.
오! <laughs> 아니,
연못을 바라보니까 이런 노래가, 아, 그러니까.
막 자연스럽게 나와, 그지요? 그래, 조하나야.
아,
가수 맞는 것 같다. 올라가 보자.
네.
야, 이 계단이 나무 계단인데 가파르다. 오늘 그 남계서원 감성여행 팀들 기념사진 한번.
오늘 이렇게 날씨 좋을 때 함께 해주셨는데 어떠셨는지 또. <laughs>
앞에도 지금 탁 트이고 이 남계서원 쪽에서 바라보는 앞쪽 경치도 너무 좋고요. 이렇게 봄이 항상 아름답다고 느끼는데 오늘 더더욱 아름다운 봄도 느꼈고요. 여기가 이렇게 교육의 열이 높았었다는 것도 함양의 새로운 것을 또 배우게 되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오, 유익했다, 이런 말씀이네.
네.
우리 임순환 가수님도 소감 느낌 한마디.
아, 저는, 네, 저는 어릴 때 여기에 제가 저 용산초등학교 2회 졸업생인데 꼴짝에서 태어나가지고 소풍 갈 데가 없어서 항상 여기를 저희들 소풍을 많이 왔었는데, 예.
아, 어릴 때 소풍 왔던 장소구나.
근데 오늘 이렇게 와서 또 우리 감성여행을 하면서 굉장히 또 많은 것을 배웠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조하나, 우리 성공했다. 코로나19 이겨내고 엑스포 성공하자. 화이팅!
화이팅!